안녕하세요. 초등교사 이서윤의 초등생활처방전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강연에 가거나 이렇게 댓글 같은 것들로 조금 질문을 많이 주시는 내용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이 피아노 학원을 다니고 있는데 이게 좀 다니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다녀야 되겠느냐, 또는 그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이렇게 미술 학원을 보내야 하겠느냐, 발레를 배우고 싶다, 피아노를 배우고 싶다 이렇게 해서 다녔는데 잠깐 한 달 배우고 그만두고 싶다고 한다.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이런 고민들을 많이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예체능 학원에 대한 고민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꼭 예체능뿐만이 아니라 아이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내용일 것 같고요. 아이뿐만이 아니라 내 자신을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되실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피아노 학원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학년이 올라가면은 시간이 더 없으니까 좀 저학년 때 다녀보게 하고 싶고요. 또 성인이 돼서 악기 하나 연주를 하면은 좀 삶이 풍요로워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보내보시죠. 그리고 실제로 피아노 학원 같은 경우에 다녔을 때 학교 수업에 있어서도 리코더라든지 음악 수업 같은 경우에 계이름 읽기 같은 거 굉장히 수월하게 할 수 있어서 저도 다닐 수 있으면은 다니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거를 언제까지 이제 좀 끌고 가야 되느냐, 이제 이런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다녔는데 너무 싫어해요. 그런데 이제 그거를 금방 끊자고 하면은 그때 그냥 쭉 다니게 하지 그랬느냐라고 후회할 수도 있고, 바로바로 이렇게 하기 싫으면은 끊어버리는 것들, 이렇게 인내심을 기르지 못하게 하는 것들을 좀 학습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이 모든 것들이 좀 재능이 선천적이냐 후천적이냐를 함께 생각을 하면서 이 아이를 중심에 두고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뇌세포를 뉴런이라고 하죠. 그 뉴런과 뉴런을 연결을 하는 가느다란 줄을 시냅스라고 합니다. 그 시냅스가 태어나서부터 만 3세까지 열심히 연결이 돼요. 1000억 개의 뉴런이 각각 15,000개의 시냅스를 만들어낸다고 해요. 만 3세까지요. 이때가 평생에 있어서 사람들이 가장 많은 시냅스를 갖고 있을 때라고 합니다. 15세까지 열심히 가지치기를 하는 거예요. 나한테 유리한 시냅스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가지치기를 해서 없애면서 나만의 뇌회로를 만들어가는 거죠. 그때 가지치기를 할 때는 유전적으로 나한테 유리한 게 무엇인지, 또는 내가 경험하면서 환경적으로 유리한 게 무엇인지가 합해지면서 이 뇌회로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경험도 중요하고요. 또 타고난 유전의 영향도 많이 있습니다. 이것에 따라서 그 사람의 적성이나 재능이나 선택이 다 결정이 되는 거예요. 이 시냅스가 연결이 되어 있고 두껍게 연결이 되어 있는 부분은요, 내가 시간을 조금만 투자를 해도 더 효과가 잘 납니다. 그런데 시냅스가 연결이 되지 않는 부분 또는 얇게 연결된 부분은 내가 아무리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해도 그만큼 효과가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럼 15세 이후에는 열심히 해도 시냅스가 연결이 되지 않느냐? 아니에요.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열심히 하면 연결이 되긴 하지만 그거는 좀 시간이 오래 걸린다거나 얇게 연결이 되거나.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 피아노를 굉장히 오랜 시간 배웠습니다. 제가 5살부터 배우기 시작을 했는데요. 중학교 1학년까지 배웠어요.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배웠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피아노를 잘 치지 못해요. 이제 반면에 저희 동생 같은 경우에는 한 1년 반 배웠어요. 그런데 지금 저보다 피아노를 훨씬 더 잘 쳐요. 슬픈 현실인데요. 그래서 사람은 좀 강점에 있어서 투자를 하는 게 오히려 약점을 보완하는 것보다 삶에 있어서 좀 효율적으로 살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교육을 시키실 때 아이의 강점을 잘 관찰을 하시면서 좀 캐내시는 것들이 중요한데요. 내 자신을 알기도 쉽지 않은데 자식에 대해서까지 알아야 되는 거라서 부모가 되는 일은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평균은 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굳이 하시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이제 뭐든지 평균은 되어야 된다. 이제 이거 말고 좀 아이의 강점을 좀 키우는 쪽에 오히려 집중을 했으면 좋겠고요. 발레 학원을 다녔을 때 한 달 지나면 끊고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다니기 전에 쉽게 학원에 아이가 갈 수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한 달 다니고 이제 끊을 거면은 시작을 하면 안 되죠. 시작을 할 때 오랫동안 좀 고민을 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몇 번 학원을 가보고 진짜 다니고 싶은지, 그리고 한 번 다녔으면은 최소 6개월은 다녀야 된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다녔을 때 이제 6개월이나 또는 1년이나 그만큼은 다닌 후에 이제 결정을 해보는 거죠. 왜냐면 아시잖아요. 처음에 당연히 흥미로워 보여서 시작을 했다 하더라도 기초 단계에서는 반복적이고 지루한 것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했던 그 이상적인 모습과 굉장히 동떨어져 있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해봐야 그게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도 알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일정 기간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일정 기간이 지난 이후에는 이제 그때는 조금 효율성 있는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오늘도 꼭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초등 부모님들의 고민이 해결되는 그날까지 이서윤의 초등생활 처방전은 계속되겠고요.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